여러분들 오늘 테스트 서버에 박격포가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좀 테스트도 해보고 테스트를 접속할 수 있다 하시면 좀 도와주세요. 같이 실험 좀 해보게. 마이크 들려요?
저 들려요.
아, 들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잠깐만 있어줘요.
네네.
어? 샌드박스가 안 켜졌나봐. 이거 다시 하자. <laughs> 자, 이쪽으로 오시고 M79라는 게 나왔네. 자, 이거 들었어요. 그리고 탄약 40mm 연막탄과 60mm. 오케이, 됐다. 현재 위치에서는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도로가에서는 할 수가 없어요. 밀밭 같은데, 흙이 있는데, 이런 데만 설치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여기 설치해볼게요. 이게 설치한 모양. F를 누르면은 이렇게 탑승이 돼요. 주위를 둘러볼 수 있고 위아래는 안 됩니다. 좌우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리고 거리 조절. 거리 조절은 마우스 휠로 121m에서 700m까지 넣고, 와, 쐈어. 야, 이거 맞추기가 이게 쉽지가 않네. 여기 있어봐요. 여기 잠깐만 있어봐요. 121m 쏠게요. 떨어진다.
Nope.
아, 까비. 데미지 들어왔어요?
한 반 정도 들어갔어요.
반 정도 들어왔어. 반. 여기 있어봐요. 다시 한번 다시 맞춰볼게요. 다시 두 발.
Nope.
하나.
Nope.
와, 이거, 야, 이거 맞추는 게 더 어려운데? 이거 맞추는 게 더 어렵다. 이거 똑같은 각을 보고 쏘는데 왜 안 맞지? 와, 맞았다. <laughs> 제대로 맞았다. 아, 이제 좀 감 잡았어. 자, 여기서 볼게요. 한 발. 명중. 와, 이렇게. 아, 저렇게 떨어지네. 야, 이렇게 떨어지는 거네. 나중에는 버튼 하나로 핵도 날리는 것도 만들 것 같아요. 그죠? 배그가 참 많은 거를 만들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잘하고 있네요. 배그 핵도 많은데 버튼 하나로 핵이 터지는 그런 영상으로도 쓸데없는 거. 핵들이 박격포에 적용을 시켜서 다 맞추는 건 아니겠지? 배그가 약간 워록이 돼가고 있기는 해. 맞아.
700m까지 맞는다고 하니까 이것도 실험해볼게요.
박격포, 저는 축하포 쏘아올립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들 모였음?
Yes.
야, 좋았어, 좋았어. 이쪽으로 와봐요. 여기다 놓고 쏴보자. 이게 새로 나온 연막 권총이거든요. 연막탄 권총. 이거를 저렇게 연막이 바로 퍼져요. 저랑 한 줄로 서보실래요? 왼쪽으로, 내 왼쪽. 그리고 저 차 맞춘다고 생각하고 쏘는 거예요. 저 차에다가. 와, <laughs> 연막이 이렇게 바로 퍼져요. 어? <laughs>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다 쳐다보고 있는 거 봐. <laughs> 이거는 두 개는 동일해요, 여러분들. 무게는 둘 다 동일해. 이게 30이나 잡아먹네, 박격포탄이. 연막 잘 봐요. 어? 연막이 훨씬 빠른데? 이 총은 이제 그 용도네. 나 이제 이해했어. 잘 봐요. 연막탄으로는 거리가 한정돼 있어. 그래서 적군의 시야를 막기 위해서는 이걸로 쏘는 거야. 이렇게 멀리, 엄청 멀리 가죠. 자, 여기 선에다 놓고 던지면은 사거리는 저 정도. 와, 보이시나요? 이 정도 거리야, 이 정도 거리. 멀리까지도 날릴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이 나 쓰러졌어, 도와줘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로 이제 쏴주는 거지. 이제 이런데 이거는 좀 유용하게 쓰면은 좋을 듯? 듀오나 스쿼드에서 저 집을 창문으로 들어간다고 가정하고 이렇게 시야를 가려주는 거야. 팀원. 이게 이제 팀워크거든요. 적의 시야를 차단하기 위해서 이걸로 막아주는 거지. 이렇게 해서 쏴주는 거예요. 잠깐만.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건 있어요. 어? 닭이다. 어? 치킨. 와, 대박이다. 저 따라서 와봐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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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닭이 있거든? 닭? 닭 어디 갔어? 닭 찾아줘. 여기다 설치해줘요. 다들 하나씩 설치해주고 한 분이 집 안으로 들어가 있어줘. 왼쪽 집으로 가줘요. 왼쪽 집. 오케이. 이거 shift 키 누르고 하면 더 빨리 맞출 수 있거든요. shift 키 누르고 마우스 휠로. 약간 133, 145. 그렇지, 지붕으로 떨어졌어. 지붕으로도 떨어졌네. 데미지 들어왔어요?
아직 안 들어왔어요, 하나도.
아, 멀쩡해? 아무것도 없네. 그러면 여기다가 차량, 포니, 그 다음에 모터사이클, 장갑차. 아, 여기 있다. 됐다. 오케이, 딱이야. 좋았어. 아니, 아, 이거 아이템 전체 지급을 눌러가지고 이런 씨. <laughs> 다들 많이 놀란 것 같은데.
와, 차가 아주 조금 남았다. 일단 맞았다 싶으면은 바퀴는 무조건 다 터집니다. 그리고 쏴주세요. 거기서 쏴줘요. 온다. 이거 정확하게 온다. 와, 뭐 한방 원샷이야. 저 거리까지 몇 미터 정도 됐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145. 그렇지. BRDM. BRDM이 한 방에 터지진 않네. 아까 데미지가 계속 축적되다가 그렇게 해서 터진 거지. 모두 이쪽으로 오세요. 용천 밑으로. 이 물가로 오시면 돼요. 이번에 패치된 거거든요. 오케이. 물속으로 들어가 봐요. 쭉. 원래는 물속으로 들어가면 죽었거든요. 이제는 헤엄을 칠 수 있어요. 저렇게. 나도 기절시켜줘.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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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렇게 물속으로 들어가면 헤엄쳐서 대박이죠.
그리고 팀이 살려줄 수도 있다고 하던데.
물속에서도 살려줄 수가 있나? 살려줘봐요.
Yes.
오! 물속에서도 이렇게 살려줄 수가 있대요. 보트 타고 가다가 죽어도 바로 안 죽어요, 여러분들. 오신 김에 우리 여기서 저 반대편으로 박격포 한번 쏴볼까? 포대포 대결이야. 물가에서는 이게 안 되네. 평지가 아니라서. 저기도 저기 위로 올라갔는데? 자, 설치. 아, 내 옆에서 한다고? 그럼 우리 둘 다 죽을 수 있는데 괜춘?
Yes, yes.
괜찮대. <laughs> 알았어. 자, 이거 쏘는 순간 시작입니다. 자, S 방향에 놓고. 우와, 대박이다. <laughs> 야, 대박이야.
뭐야, 살릴 수 있어요?
야, 이거 미쳤어. 잠깐만, 자가소생 될 텐데.
아,
짜잔. 어? 자가제세동기를 하나씩 주고. 야, 저 엄청 잘 맞췄다. 250 좀 넘어서 300. 오, 나이스. 확해 찍히면 못 사나? 어? 이거 내가 안 죽였는데 손가락을 나한테.
Yes.
몇 미터로 놓고 쐈어요, 저기?
어?
이런 씨.
나머지 분들은?
400. 야, 누가 이렇게 잘 맞춰? 누구야? 400을 놓고 저렇게 때리는구나. 잠깐만 비켜줘봐요, 거기. 아, 그러네. 다른 사람이 한 게 그대로 남아있네. 거리가, 유효사거리가 다 다르네. 근데 여러분들 저거 쏘다가 헤드 맞고 죽을 것 같아요. 맞죠? 자, 이쪽 안쪽으로. 아까 닭이 있었거든, 닭. 여기 있다! 찾았다! 닭이다! 닭이야, 닭이야! 야, 쫓지마, 쫓지마! 여기 닭이야, 닭, 닭! 닭 어디 갔어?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뛴다! 여기 뛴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여기 닭이 있어, 왜? 닭 진짜 빠르네. 어? 없어지네. 뛰다가 뛰다가 닭이 없어져.
이거 닭 죽일 수 있나요?
못 죽여요. 닭은 못 죽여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막 여러 번 눌러요. 하나 둘 셋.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끝. 우리 그리고 한 방에 같이 죽자. 핀 제자리에. <laughs> 박격포가 좌우만 움직일 수 있어서 자살은 안 돼요. 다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저거 아마 쓰다가 저거 설치하고 뭐 거리 재고 그러다가 헤드 맞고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아, 진짜 수고했어요. 다들 너무너무 수고했습니다.